하나, 둘, 셋.
원신을 사랑한 게 죄는 아니잖아!
너무 잘했어.
안녕한가, 관종대왕이요. 호요랜드 다녀왔다요. 입구엔 거대 방보가 있었습니다. 젠존제 요즘 하진 않지만 버니스가 핫한 건 알고 있어요.
버니스 춤?
미친 사람들입니다. 내부로 들어갔더니 대기줄 라인이 있었습니다. 늦은 시간에 간 거라서 널널하네요. 티켓을 인증하면 팔찌랑 방문 선물을 줍니다. 뭐가 들었을까요?
붕, 붕괴악당이래, 붕괴악당.
아, 이거는 그거고. 어.
학생 수첩이라는데? 그냥 게임별 책자들이 있네. 어. 각 부스별로 어떻게 즐기는 건지 안내문 같은 거야, 다.
그러니까 일쾌 같은 겁니다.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나타 바베큐장이 나옵니다.
나타를 위하여!
나타를 위하여. 나중엔 여기에 전문 코서분들이 올라오셔서 포토타임을 가지는데요. 왜 나타 배경인데 폰타인 캐릭터들이 사천 원만 내면 이렇게 닉네임 카드도 발급받을 수 있고요.
오케이. 어, 생각보다 이게 두께가 좀 있구나, 두께감이. 뒤에 사인회 할 수 있는 것도 있고.
스타레일 부스에 있는 시계소년 동상이네요. 요즘 호요버스 게임은 원신밖에 안 하는데 이렇게라도 다시 볼 수 있어서 반갑군요. 여긴 원신 부스입니다. 줄이 제일 길어서 한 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. 메로피드 요새에 감금되는 컨셉으로 첫 화면에서는 손을 스캔하여 제목을 알려줍니다.
오, 원신 너무 사랑해?
그런가? 그런가?
하긴 뭐 호요버스 게임 중에 하는 게 원신밖에 없으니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이번엔 은유의 제목이 공개됩니다.
안 돼!
아.
나 비둘기 안 잡았단 말이야! 억울해!
연쇄 살조자 류은유였군요. 이건 그냥 있길래 한번 써봤습니다.
에헤 때 난다요.
이젠 정식으로 범죄자가 되었으니 머그샷을 찍어주도록 합시다. 자기 제목이 적힌 문구를 들고 서면 사진을 찍어줍니다. 최대한 범죄자답게 찍어보았습니다. 좀 퍼펙트해 보이는 건 착각입니다.
해놓고 왜 부끄러워해.
진짜 범죄자처럼 찍혔다.
결과물입니다. 흑백이고 좀 흐리지만 느낌은 확실하죠. 은유도 나름 범죄자 느낌을 내려고 노력했습니다. 불만이 가득한 범죄자네요. 이젠 노동을 해서 특별 허가 쿠폰을 벌어봅시다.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라는 말이 있잖아요. 아, 물론 노동이라고 했지 생산적이라고는 하지 않았습니다.
와, 진짜 저거 어떡해? 나 너무 힘들 것 같아.
아우, 느려. <laughs> 진짜.
야, 그렇게 해서 밥 벌어먹고 살 수 있겠니? 이십 초 안에 해야 되는데 벌써 삼십 초가 다 되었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너무, 너무 힘들어, 너무로 힘들어하는 거 아니야?
잘 봐둬라. 이것이 노동이란 것이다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전화 힘들더라고요. 진짜 허벅지 찢기는 줄 알았습니다.
진짜 쉽지 않다. <laughs>
저게 이십 초가 넘은 것 같지만 늦게 누르셔서 그런 거지 사실 십구 초대에 끝냈어요.
어, 생각보다 힘드네, 이거.
삼십 초가 넘어서 저는 한 개고, 관종님은 이십 초 안에서 세 개.
받으면 뭐가 좋은 건데.
몰라.
근데 진짜 뭐가 좋은 건지 여전히 몰라요.
아니, 이거 기획한 기획자 진짜.
사랑합니다. 그 다음은 출석 체크 보상을 받아가는 미니게임입니다. 저기 위에 달려있는 게 랜덤으로 떨어지는데 그걸 바구니에 받는 것이 목표예요.
<laughs> 원석은 안 된다. <laughs>
그래도 하나만 놓쳤네요. 평소에 비하면 일취월장한 실력입니다. 자, 다음 게임은 공개 고로시입니다. 데시벨 측정기로 얼마나 크게 소리를 지르는지 측정하는 게임이에요. 다들 익숙하잖아, 활기찬 그거.
원신을 사랑하게 죄는 아니잖아!
그렇다면 제가 또 질 수 없지 않겠습니까? 진정한 혼모노노 치카라오 미세마쇼.
원신을 사랑한 게 죄는 아니잖아!
직원분이 당황하셨는지 약간 더듬으시더라고요. 하긴 눈앞에서 추추 바위왕 같은 게 소리 지르니까 저 같아도 놀랄 것 같긴 합니다. 마지막 게임은 돌팔매입니다. 돌, 아니 공을 던져서 비둘기를, 아, 아니 비둘기는 맞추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호요버스 감다죽.
아, 아, 까비.
아니.
뭐요? 너희도 나이 먹어보세요. 그 와중에 비둘기 맞추려는 나는 도덕책. 그렇게 모든 게임을 마치면 The Judgment of Oratrice Mécanique d'Analyse Cardinal 이 있는 방으로 가서 최종 판결을 받게 됩니다. 뭐 감동적인 영상 보여주면서 무죄라고 하네요. 죄 없는 사람 잡아와서 굴렸으니까 반드시 고소할 겁니다. 그렇게 석방되면서 캐릭터 색지를 주는데 신들로만 주나 봅니다. 그 와중에 다 다른 신을 받은 게 신기하네요.
뭔데?
저도 제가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중간에 크리에이터 부스 같은 게 있길래 가서 영역 표시도 해줬습니다. 관종대왕 다녀감.
관종이 똥 같아요, 똥.
이 아내가? 젠존제 부스도 있었지만 이때 체력이 진짜 완전 방전돼서 여기까지 들어갈 힘은 없더라고요. 아쉽게도 다음 기회에. 굿즈는 당연하게도 엄청난 인파로 단 한 개도 사지 못했지만 그래도 샘플 목록은 있어서 한번 훑어봤습니다.
여기다 붕괴들인가봐.
아! <laughs> 겁나 귀여워.
어, 뭐야.
이거 봐, 인형 봐. Oh my god.
<laughs> 해달, 바로 옆에 느비에트 뭔데? 이거 솔직히 말해서 노린 거 아니야, 진짜로?
느비에트 넘어뜨린 거?
아니, 느비에트 해달설이요.
아, 근데 너무 예쁘다. 아, 이거 코, 어, 코로타다, 코로타. 이거 뒤집으면 반짝이 이렇게 움직이는, 이게 코로타고.
아, 여기까지 또 원신이었고, 여기서부터 붕스타.
마지막으로 푸드코트에 왔습니다만 안타깝게도 음료 종류는 이미 다 품절되어 없더라고요. 어차피 게임이야 언제든 줄 서서 할 수 있는 거지만 음료나 음식 굿즈 같은 것들은 빨리 가지 않으면 팔려서 없을 수 있으니 개인적으로는 이쪽을 먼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무튼 호요랜드 아주 재밌게 잘 즐기다 갑니다. 일단 한 번에 호요버스의 모든 게임이 총집합하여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았고 무대도 매우 알찼던 것 같습니다. 그냥 사람이 많아서 내가 좀 힘들었을 뿐 한 일 년은 밖에 안 나가도 될 것 같군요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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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